1번부터 4번 갖고 그냥 손가락이 다 돌아간다는 한정하에서 1번 갖고 4번 갖고만 이렇게 중간에 빈 곳을 다 채운 거예요. 근데 우리 지금 강의 들으시면서 아, 이거 했구나, 이씨, 이거 했네, 이렇게 알겠지만 여기 없는 분들이 만약에 이 연주 들었을 때는 정말 포만감을 느낀다는 거죠. 멜로디 외에 아, 중간중간에 참 잘 이음, 멜로디와 멜로디 사이를 아주 부드럽게 연결시키네. 참 재주 좋네. 듣기가 좋네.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짜자지지 짜자자자 이렇게 안 한다고. 중간중간에 페이크를 한다 그러면 입으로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주짜자자자 지제자자 이렇게 해야지 자기도. 색소폰은 말을 하지 않고 멜로디를 하는 건데 멜로디가 적어지면 듣는 감정이 떨어지잖아요. 썰렁하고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멜로디로 막 화려하게 만들어준다면 꽉 찬 느낌이 되니까 사람들이 포만감을 느낀단 말이지. 근데 이걸 아무 생각 없이 이거 하고 뭐 이상하잖아요. 뭔가 허전하고 뭔가 잊어먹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나 1번부터 4번까지를 도록도록 연습을 해서 틀려도 좋으니까, 틀린다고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으니까 1번부터 4번까지 죽으라고 한번 해봐서 손가락이 뭐 이렇게 된다면, 자, 1번을 누이 들어가기 전에 한마디를 채워볼게요. 자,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박수에 인색하셔서 그래요. 자, 지금 여태까지 몰랐던 것 중에 이거 하나만 알으셔도 오늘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시고 저 이따가 돼지국밥 먹을 때 칭찬해 주셔야 돼요. 진짜로. 여지껏 누이할 때 가만히 있었지 이렇게 뭘 손댈 만한 게 없었기 때문에 못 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누이 노래 들어가게 한마디 네 박자를 보시라니까요. 이게 손이 돌아간다면 보세요. 가만히 서 있다가 이게 낫겠습니까? 아니면 큰 원곡의 리듬과 원곡의 분위기를 훼손시키지 않는 한도 내에서 집어놓는다면 양념이 되겠죠. 그러니까 누이 노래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다면 이거는 정말 순수한 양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지. 더 맛있는 누이가 될.
자, 네 박자 전에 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셋. 두 번을 똑같이 두 번을 한 거지. 1번을 두 번을 쓴 거예요. 두 번 쓰면 안 되는데 지금 교육이니까 한번 써본 거지. 근데 지금 누구 하나 표정이 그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런 표정 지신 분은 한 분도 없어요. 윤 단장님 빼놓고는 한 분도 없는 거예요. 똑같은 거 1번을 두 번 집어넣은 거지. 자, 어디 잘 보세요. 이게 아주 대단한 그 교육 방법이기도 하고요. 너무 높은 걸 보지 마시고 앞에 있는 것만 보고 하나씩 하나씩 나가면 금방 색소폰 금방 늡니다. 여기 와가지고 무슨 pentatonic이 어떻고 Mixolydian, Dorian 뭐 따지면 한 반은 담배 피러 나갑니다. 반 담배 피러. 저 새끼 저거 또 해. 아는 얘기를 또 한다고. 뭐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실전에 pentatonic이 1번 갖고 누이 두 마디 떼었으면 대단한 겁니다. 예, 내가 몰랐던 건데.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자꾸 그만 쓰니까 2번 조금 쓰다 말았지. 2번 첫 번째 두 박자 써쭉 쓴 거잖아요. 예, 다 하다가 다시 C로 이렇게 쓴 거지. 자꾸 바꿔가면서. 이따가 이제 어디에 솔로 시작하는 건 어디에 들어가고 C로 시작하는 건 어디에 들어가면 어울린가는 이제 알려드리겠지만, 지금 여기까지만 아셔야 되는 거지. 아, 다다다다디디 여태까지 뽕짝 들어오면서 짜자라자자잔짠 저지자자 지지자지자짜 짜자라지지자 이게 pentatonic이었다는 걸 오늘 아셔야 된다는 거지. 아, 그거였구나. 박수 한번 주시면. 맞죠? 우리가 늘 술 먹고 누가 노래하면 짜자자자지 짠 짜자라자자잔 짠 주주자자지지 짜자라자자잔 이게 여지껏 해왔던 게 술 먹고 해왔던 게 여러분 대단하신 거예요. 모르면서도 pentatonic을 미리 하신 거잖아. 광복절 그 일제시대 때부터 술만 먹으면 자자지지 자지 자자라자자자 이렇게 한 건데 그게 pentatonic이라고 나중에 이놈들이. 그러니까 pentatonic은 우리가 원조예요? 외국이 원조야? 우리가 원조지. 우리가 먼저 했기 때문에. 단 우리는 문서화시키지 않았다는 그 아쉬움 때문에 pentatonic이 외국에서 온 줄 알고 있는데 사실 원조는 부산이다, 그 얘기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해볼게요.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자자지자지자지자자. 이게 그거잖아. 맞죠? 맞? 윤 원장님 맞죠? 아, 맞다고 좀 웃으세요. 좀 박수 한번 치시고. 근데 우리는 입으로는 짜자자자자자자자 투다라자자잔짠 할 줄 알면서 색소폰을 못했던 이유는 그게 뭔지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그게 무슨 멜로디인지도 신경도 안 썼고 그냥 하고 싶은데 어려운 거니까 안 하려고 했던 거고 공부하려니까 머리 아프니까 반주 갖고 놀다가 3년이 지난 거지. 오늘은 이거 중요한 거니까 코팅해가지고 잊어먹으면 골치 아프니까 집문서 밑에다 집어넣었다가 안방에다가 나올 때만 꺼내가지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 오신 분들은 절대 보여주지 마. 그거 뭐야 그러면 아이 아무것도 아니야. 아유 씨. 그리고 없을 때만 혼자 막 연습하는 거지. 왜? 나중에 이걸 다 하면 누이를 다 똑같이 해. 그러면 똑같이. 다다디디 다다디디. 우리만 하는 거, 우리만 하는 거, 우리만. 예? 그래서 이걸 누가 뭐냐 그러면 아예 아무것도 아니야. 그 새끼 와가지고 그냥 떠들었는데 아이 필요도 없어. 버리는 척 했다가. 그러니까 지금 이해는 가시나요? 아, 이해는 가세요? 그렇지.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간단하게 접근하기 시작하면 재밌어지는 거예요. 잠자는 공주나 뭐, 어? 그렇죠. 다 디디 들어갔잖아. 오늘은 물론 어떤 분들은 단순하지 않냐? 이럴 수 있지만 지금 이 공식을 알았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제 개발은 자기가 해야지. 비트를 다다다다를 나는 그렇게 안 할 거야. 다 도로록 이렇게 할 거야. 아니면 다다다다닥 이렇게 할 거야. 이건 내 마음이지만 계명은 pentatonic으로 다다다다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지. 예. 만약에 홍대야 오지 마라가 만약에 C로 시작한다면 C로 안 하지만 이렇게 나온다면 집어넣어 보는 거지. Pentatonic, 오늘 공부를 했으니까. 네. 이게 낫겠어요? 아니면 그냥 가만히 서 있다가 이게 낫겠어요? 아니면 여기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이게 낫겠냐고. 이게 낫겠지. 나면 박수 한번 치는 거지. 놀면 뭐해? 박수 한번 치는 거지.
그런 원리를 지금 표정이 좋아지시기 시작하는 이제 표정이 뭔가 좀 나하고 맞다, 코드가 맞다 그러신 표정이지. 아까 처음에 나올 때는 표정들이 아주 무슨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상당히 좋으세요. 나 아까 솔직히 처음에 나왔을 때 아, 이런 분들을 데리고 한 시간을 어떻게 노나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수준 높으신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내가 지금 오길 잘했다. 신단장님도 계시고 너무 잘했다. 보세요. 작지만 욕심을 버리고 조금씩 이렇게 알아가려고 하니까 체하지도 않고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걸 뭐 이렇게 안 하고 뭐 이렇게 애드립 공부를 했다거나 이랬으면 아마 복잡했을 거라고. 코드톤이 어떻고 뭐 솔라시 뭐 어떻고 미파솔 도미솔시가 어떻고 막 이렇게 이래 버렸으면 아우 또 머리 아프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러니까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이거 하나만.